3년 만에 처음 하는 팬사인회라서 처음부터 팬싸컷을 높게 잡아놔야 그 다음 팬사인회부터 더 비싸게 받을 수 있을 테니까 제일 처음에 이런 식으로 팬사인회 컷을 올리려고 하는 것이다 라는 의견도 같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인지웅입니다. 지금 SM의 슈퍼주니어 팬들과 에스파 팬들이 난리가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슈퍼주니어 팬분들이라면 너무나 실망스러운 정황들이 나오게 되어서 참 아직 공식적인 입장은 없는 상황이긴 하지만 여러가지 상황들이 펼쳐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일이냐 하면 예전에 제가 스타쉽이라는 기획사에서 팬싸 컷을 올리기 주작을 하다가 걸린 거 한번 다뤄드렸을 겁니다. 아이돌 쪽 팬덤 문화를 자세하게 모르시고 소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아이돌 팬사인회는 앨범이나 굿즈를 사면 그 안에 들어있는 응모권을 통해서 추첨으로 당첨이 되게 됩니다. 운이 좋으면 앨범 한 장만 사도 붙을 수 있겠지만 보통은 이제 확률 싸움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약간 랜덤 뽑기 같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앨범 100장을 샀을 경우에 확률적으로 무조건 팬싸에 갈 수 있다, 이런 식의 기준이 생겨나게 되잖아요. 그게 높으면은 팬싸 컷이 높다, 낮으면은 팬싸 컷이 낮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팬사인회를 갈 수 있는 컷 등급이라는 이야기죠. 그러면 이제 기획사 입장에서는 그 팬싸 컷이 높을 경우에 팬사인회를 통해서 버는 수익이 커지겠죠. 팬사인회에 50명을 뽑는데 팬싸 컷이 앨범 100장인 경우랑 200장인 경우는 당연히 200장인 그룹이 팬사인회에서 버는 돈이 2배가 될 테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이 팬싸 컷 올리기를 의도적으로 하는 경우들이 생겨납니다. 어차피 팬사인회에 오기 위해서 앨범을 어마어마하게 사는 속칭 고래 유저, 고래 팬덤은 팬싸 컷이 100장이든 200장이든 무조건적으로 앨범을 사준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통계를 조작해서 그 팬싸 컷을 올리게 되는 겁니다. 어떤 식으로 하게 되냐면 팬사인회를 50명만 뽑는다 해놓고 25명을 뽑고 나머지 25명은 그냥 유령 명단으로 만들어서 끼워 넣는 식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입구가 절반만큼 좁아졌으니까 팬싸 컷이 2배가 올라가겠죠. 공식적으로 보여지는 문서에는 50명을 다 뽑았다고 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25명만 뽑아지게 된 거니까 공급량 저하로 인해서 당연히 수요는 똑같더라도 가격이 오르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한번 그렇게 하고 나면 다음번부터는 팬싸컷이 저번에는 200만 원이었으니까 그 다음 팬사인회에 참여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200만 원을 예상을 하고 앨범을 또 구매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자연스럽게 앨범 판매로 인한 수익률을 계속 올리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이건 사실 팬들에게 기만에 가까운 행위라서 팬수가 좀 떨어지고 충성 팬덤이 많은 경우에 좀 사용이 되는 방법이었습니다. 막 메인급 아이돌들은 그런 방법을 잘 쓰지 않았어요. 어차피 앨범은 굉장히 잘 팔리는 상태라서 굳이 팬싸컷을 조절해가면서 팬들한테 욕을 먹을 이유가 없으니까요. 그런데 이번에 정말 이례적으로 SM에서 팬싸컷 조절을 한 게 아니냐라는 정황들이 나오고 있어서 트위터에서 실제로 그 팬싸에 나가려고 도전을 하던 팬들이 들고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뿅. 자, 이런 일들이 왜 자꾸 일어나냐 하면은 일반인들은 아무도 신경을 쓰지 않는 문제라서 그렇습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아이돌 업계에서는 최종 컨텐츠를 팬사인회에 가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게임으로 쳤을 때 상위 몇 퍼센트의 사람들이 자기들끼리 커뮤니티 조직해서 막 보스 레이드 다니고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그 게임의 뭐 스토리를 보고 아기자기하게 게임을 하고 하는 라이트 유저들은 사실 레이드 하는 하드 고레 유저들한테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게임 회사 측에서는 제일 많이 갈라치기 해서 돈 뽑아먹는 게 뭘까요? 그 상위 1% 고레 유저들한테 돈을 다 뽑아먹게 되죠. 왜냐면 평범한 사람들은 그들에게 공감이 가지도 않고 연대도 같이 해주지 않을 테니까. 적당히 라이트 유저 편 들면서 갈라치기를 해버리면 라이트 유저들은 니들이 게임에다가 돈 그만큼 쓴 게 호구지, 현금 펑펑 써가면서 라이트 유저들하고 격차 내면서 그렇게 떵떵거리고 살더니 꼴 좋다, 꽃이다, 이런 식으로 바라보면서 결국 그 고레 유저들은 게임 회사에 돈만 갖다 바치고 대접도 못 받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일어나거든요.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이 공감하는 부분일 겁니다. 그런데 그런 최종 컨텐츠를 즐길 수 있는 고레 유저들이 이제 아이돌로 치면은 팬사인회에 매번 나가는 그런 사람들이다 라는 이야기예요. 경우가 좀 비슷한 경우입니다. 앨범 100장 사서 아이돌 팬싸 나간다고 하면 일반적인 아이돌 팬 입장에서는 어휴, 덕질에 인생을 몰빵했네, 돈 낭비를 하고 있네 이러면서 아무도 이해를 해주지 않고, 그러니까 뭐 게임 회사들처럼 저 고레 유저들을 빨아먹을 수 있는 통계적인 문제를 일으키더라도 일반인들은 관심도 없을 거고 고래들은 억울해하면서도 어차피 소비해줄 테니까 이미 빠져든 사람이기에 우리는 신경 쓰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주지 않는 이런 팬싸컷 같은 문제들도 저는 좀 자세하게 다루려고 하는 겁니다. 여튼 이런 식으로 했다가 제대로 한번 터져서 기획사들이 두드려 맞은 사건이 바로 아까 말했던 스타쉽의 팬싸컷 주작 사건이 되겠죠. 자세한 얘기는 뭐 제 영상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은 앨범을 많이 사는 대중성보다 이제 충성 팬덤이 주축으로 이루어져 있는 경우에 이런 일들이 터지죠. 그런데 문제는 이번에는 SM에서 이런 문제가 터졌다는 겁니다. 이게 에스파 팬사인회 50인 명단이랑 슈퍼주니어 팬사인회 50인 명단입니다. 그런데 에스파 팬사인회, 슈퍼주니어 팬사인회 모두 당첨된 사람이 무려 9명이에요. 이 확률이 도대체 어떻게 가능하냐라는 의문이 나오는 거죠. 에스파 팬사인회도 당첨이 되면서 슈퍼주니어 팬사인회도 당첨이 된다. 거기다가 이번 대면 팬사인회는 코로나 이후에 처음 열리는 대면 팬사인회다 보니까 엄청나게 관심도가 높은 팬사인회였는데 20%의 사람이 다 동일 인물이다. 이러니까 사람들이 뭐가 어떻게 굴러가면 이런 게 가능하냐, 하늘이 내려준 축복이라도 있는 거냐, 이런 식으로 의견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런데 거기서 저 당첨자 중 한 명이 본인 등판을 해버립니다. 슈퍼주니어 팬사인회 당첨자 중에 본인이 이름이 들어가 있는데 자기는 슈퍼주니어 앨범을 산 적도 없고 나는 에스파 팬이라서 에스파 앨범만 샀다라고 이야기를 해버리죠. 거기다가 당첨 메시지도 슈퍼주니어 측에서는 날라오지 않았다고 해요. 만약에 전산 오류로 인해서 에스파 당첨자들이 슈퍼주니어 당첨자에 섞여 들어가는 경우가 생겼었다면 당첨 문자가 저 에스파 팬 본인에게도 갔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주최 측의 전산 실수로 인해서 명단 섞임이 일어났다라고 이야기라도 할 수 있는 건데, 이름은 홀랑 가져다 써놓고 지금 에스파 당첨 문자는 왔는데 슈퍼주니어 당첨 문자는 오지 않았다라는 거는 전산 실수가 아니라는 이야기겠죠. 의도적으로 이름을 빼다가 저쪽에다가 넣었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슈퍼주니어 앨범을 산 적도 없는 사람이 슈퍼주니어 팬사인회 당첨자로 이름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에스파 팬의 개인정보가 슈퍼주니어 팬사인회의 팬싸컷 조절에 사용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다는 이야기죠.
뿅.
그런데 이번 경우에는 좀 특이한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sm, 슈퍼주니어가 가라앉은 아이돌도 아니고 이렇게 뻔한 방법으로 다른 회사들도 다 쓰는 방법으로 팬싸컷 논란이 일어나지 않았었기 때문입니다. 우선은 SM이 팬싸컷을 쳐올리던 회사냐라고 한다면 아닙니다. SM은 원체 보유한 아이돌 팬덤이 잘 무너지지 않는 회사죠. 우리나라 모든 회사들 통틀어서 회사 팬덤이 가장 단단한 게 SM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팬싸컷을 쳐올리게 할 필요도 없고 할 이유도 없는 회사입니다. 실제로 뭐 앨범 한 장만 사서 우연히 당첨된 사람이 팬싸 다녀온 후기 쓰고 뭐 그런 것들도 많거든요. 뭐 몇 장 이상 사지 않으면 애초에 당첨 자체를 불가능하게 해놓고 뭐 통계 조작을 하고 이랬던 회사가 아니라는 말이죠. 예전에도 그러지 않았는데 앨범 판매량이 K-팝의 세계화 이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 지금의 경우에는 더더욱 주작질까지 해가며 할 필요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슈퍼주니어라는 팀의 이름값이 팬싸컷이나 쳐올려야 되는 돈이 벌리지 않는 그런 팀이냐라는 건데 절대 그럴 수도 없겠죠. 슈퍼주니어는 아직까지 팬덤 화력이 잘 나오는 팀입니다. 앨범도 10만 장씩 팔아치워지는 그런 그룹이에요. 앨범이 10만 장 이상이 팔리는 그룹이 굳이 팬싸컷을 올려서 작업에 들어갈 필요가 있느냐라는 부분인 거죠. 왜냐면 지금은 뭐 앨범이 100만 장씩 팔리는 그런 시대라고 하지만 진짜 한 5년 전에만 해도 레드벨벳이 6만 장, 7만 장 이렇게 파는 시대였거든요. 그때도 팬싸컷 없이 팬싸 잘 굴리던 회사가 SM인데 아직도 10만 장이나 나오는 슈퍼주니어가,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3년 만에 처음 팬사인회를 한다 해서 어마어마한 꽤나 많은 팬덤이 몰린 상황에서 팬싸컷 통계 주작을 했다, 이런 경우가 나오고 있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왜 SM에서 지금 이런 논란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이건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아닌가 하면서 좀 어리둥절한 상황이에요. 전혀 그럴 이유도 없고 그럴 필요도 없는 회사에서 저런 주작이 의심되는 상황이 터져버린 거니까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보통 엔터를 좀 아는 팬들 입장에서는 인원 미달이 난 게 아니냐, 인원 미달이 나서 쪽팔릴까봐 그렇게 채워나온 거 아니냐, 이런 말도 나오고 그랬는데 그것도 아까 말씀드렸던 이유와 같은 이유로 그럴 일이 없습니다. 실제로 슈퍼주니어 팬들 중에 팬싸 지원했다가 탈락했다라는 인증을 하는 사람들이 나오고 있고, 인원 미달이 났다면 탈락자가 없어야 되는 건데 에스파 팬 이름은 채워져 있고 탈락자는 나오고 있고 뭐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인원 미달일 수가 없고 정황상 보통 다른 팬싸 컷 쳐올리기 하는 회사에서 하는 입구 좁히기 방식이 맞다고 보여집니다. SM이 뭐라고 입장문을 내놓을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만은 스타쉽은 한번 걸려서 전액 환불에 들어가고 제대로 쪽 한번 팔았었거든요. 이게 지금까지 주작질하다가 걸렸던 회사들의 경우들을 보면 정말 기업에서 하는 통계 주작이 맞나 싶을 정도로 너무나 허접하게 하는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프로듀스 X 통계 건드렸을 때 팬들이 보자마자 바로 그 통계 함수 배열까지 다 찾아냈었죠. 스타쉽의 경우에는 그냥 아이즈원 멤버들 이름을 유령 당첨자로 넣었다가 걸렸었던 거거든요. 기업에서 뭐 이런 통계 가지고 장난질 하면은 치밀하게 할 것 같은데 지금까지의 선례를 보면은 그렇지가 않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SM이 주작을 할 이유가 없기는 한데 정황은 나왔고 방식도 에스파 팬덤이 보통 나이가 어리니까 슈퍼주니어 팬까지 겸업하고 있는 경우가 잘 없을 테니까 슬쩍 넣으면 모르겠지 뭐 이 정도 생각으로 굴러갔다고 하면은 참 할 말이 없는 상황이라고 보여지네요. 3년 만에 처음 하는 팬사인회라서 처음부터 팬싸 컷을 높게 잡아놔야 그 다음 팬사인회부터 더 비싸게 받을 수 있을 테니까 제일 처음에 이런 식으로 팬사인회 컷을 올리려고 하는 것이다 라는 의견도 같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영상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지금까지 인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